이스타항공이 당장은 군산공항을 떠납니다. 지역 연고 항공사로 도민 사랑을 받아오며 성장하다 이상직 전 의원을 비롯한 오너리스크 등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다시 우리 지역에서 운항을 접게 됐습니다. 일단 전북자치도는 빠른 시간 안에 이스타항공의 군산공항 운행이 재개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인데 두고 봐야겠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이스타항공이 군산공항 슬롯을 반납 신청해 국토교통부가 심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북자치도와 이스타항공에 따르면 지난 14일 이스타항공은 국토부에 슬롯 반납을 신청했습니다. 슬롯은 항공기 이착륙 횟수를 말하는데 이를 반납했다는 것은 해당 공항서 운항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당장 비행 운항 편수가 줄어들면서 공항 이용객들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4편 다니다가 2편 다니게 되니까 저희 도민의 입장에서는 많이 불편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간이 여기가 워낙 떨어져서 2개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일정 잡기도 너무 불편하고 뭐 골프 치는 입장에서는 티업 시간도 맞춰야 되는데 그런 시간 잡기가 너무 애매한 것 같아요.
앞서 여러 언론에서는 전북도가 재정 지원을 끊어 이스타항공이 슬롯을 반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재정 지원 중단은 도의회에서 이스타항공의 운항 태도를 지적하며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11월 도의회는 이스타항공의 군산공항 슬롯 회수 촉구 건의안을 재석 의원 32명 가운데 31명 찬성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도민의 항공 편익 증진과 항공 수요의 안정화를 위해 정부가 군산공항의 항공 슬롯을 이스타 항공으로부터 회수하여.
이스타항공 측에 따르면 문제가 되는 동계 시즌 잦은 결항은 군산공항의 많은 적설량 때문입니다. 결항은 항공사 측 적자 규모를 늘리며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군산공항이 이제 적설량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 전년도에 저희가 40편을 결항을 했어요. 23년도에 동계 시즌에.
네. 네.
근데 그렇게 항공기가 40편이나 결항을 해버리면 당연히 운항을 그만큼 못했으니까 손해를 보잖아요.
음.
이 부분은 이용객들도 어느 정도 감안해 줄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입니다.
적자가 되면은 안 되니까 운영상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이해가 되기는 하는데.
다만 전북도의 재정 지원에 대한 신뢰는 서로 지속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이스타 측이 4월부터 시작되는 하계 운항에 대해 계획을 했지만 전북도가 도의회와 여론 등을 의식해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취재 결과 나타났습니다. 다만 전북도 역시 이스타항공의 군산공항 운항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스타도 나중에 저희하고 또
다시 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되면 그렇죠.
네.
그거를 좀 여지를 남겨놓으려고 하는데 언론에서는 이렇게 막 철수하는 거 막 그런 걸 적어놔.
네.
현재 이스타가 빠진 군산 제주 노선은 진에어 한 곳에서 운영 중입니다. 오는 5월 16일까지 하루 2회 운항을 하고 17일부터 10월 25일까지 하절기에는 왕복 3회 노선을 운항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는 별개로 전북도는 지난 1월 진에어와 항공기 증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